미국 주식 엑셀리시스에 대한 스토리입니다. 현재 주가는 약 39.8달러 수준인데요. 올해 연초와 비교하면 플러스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특히 최근 한 달 동안은 약 5% 상승하면서 단기 반등 흐름이 나타났습니다. 바이오 섹터 특성상 임상 발표나 규제 뉴스에 따라 큰 폭의 변동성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. 52주 주가 범위를 보면 최저 25달러에서 최고 49달러까지 움직였는데요. 현재 주가는 이 구간에서 상단부에 가까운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시장이 일정 부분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엑셀리시스의 핵심 사업은 바로 항암제 개발입니다. 대표 약물인 카보메틱스는 신장암과 간암 치료제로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 안정적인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. 흥미로운 점은 회사 전체 매출의 90% 이상이 이 약물에서 나온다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투자자들은 항상 새로운 파이프라인, 즉 차세대 항암제 연구와 임상 데이터에 촉각을 곤두서고 있습니다. 회사 측은 글로벌 제약사와 손잡고 카보메틱스를 다른 면역 항암제와 병용하는 임상도 진행 중입니다. 성공한다면 적응증 확대로 이어져 매출 성장에 큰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. 엑셀리시스는 현재 20억 달러 이상의 현금 자산을 보유하고 있어 신규 항암제 개발과 글로벌 임상 연구를 안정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강력한 재무적 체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또한 회사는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통해 주주 환원 정책을 강화하고 있는데, 이는 단순한 단기 부양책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기업 가치와 주주 신뢰를 높이는 전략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탄탄한 현금 흐름과 적극적인 주주 환원 기조는 단기 주가 변동성 속에서도 투자자에게 안정감을 주는 요인으로 평가됩니다. 요약하면 최근 한 달은 상승세, 연초 대비도 플러스, 하지만 3개월 전과 비교하면 아직 회복 과정에 있는 셈입니다. 앞으로의 주가는 임상 결과, FDA 승인 소식, 그리고 제약 파트너십 뉴스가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. 바이오주는 언제나 고위험 고수익이라는 점을 잊지 마시고 리스크 관리도 잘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래리AI.